엄마 이것 좀 옮겨. 이렇게 돼도 엉덩이가 더러워졌어. 엄마
아담아, 이쪽으로 와. 일로.
저기 있다. 엄마 저기 또 열어.
응?
저기.
여기 추워?
응.
이게 밑에 보면 안 돼. 앞에 봐야지.
엄마 하라 좀 봐.
어, 괜찮아. 하라, 일어나.
하라.
하라한테 가자. 오빠, 오빠 출동. 응.
아야 잠깐만. 아야 물속에서 일어나 봐요.
내려줘.
응?
내려줘.
내려줘.
엄마 이거 보여?
응, 벽이야, 벽.
엄마 이거 보여?
벽.
어?
응.
엄마 아빠.
응, 벽. 우와, 하라 잘 타네.
엄마 보이죠?
어?
엄마 보이죠?
어, 아빠한테 물 있으니까 물 달라고 하자.
아빠 보이죠? 아빠 보이죠?
하라야, 더러워. 안 돼요, 안 돼요.
엄마 이거
안 돼요, 하라야. 안 돼요.
바꾸자. 이거 핑크색 진짜 예쁜 걸로 바꾸자.
하담이가 형아랑 바꿔주려고? 우와, 대단하네.
나,
누가 물 먹은다고요? 누가요?
나,
하담이 보라색?
아니요, 어여 건데요. 어여 건데요. 하얀 거. 하얀. 응, 키보드 타려고 이렇게 너무, 아, 물려. 어? 달림이요.
달림. 어, 그러네. 달림이네. 달림 있네.
달림이네. 달림이네. 응. 이거 내 건데. 엄마, 이거 엄마 보여?
하라야, 물 다 먹고.
하자면 무서워.
어.
하자면 거짓어요, 엄마.
하담, 하라야, 하라 거 다, 하담이 주고. 하라야, 그리고 물 먹고면 타지 마. 내려와. 내려와.
이거 어디 거야?
넘어져, 넘어져.
이거 어디 거야?
하라야, 넘어져. 아, 잠깐, 잠깐. 응, 하라 거 다.
오빠랑 하다를 맡아.
하준이 오빠랑 하담이 왔어?
진짜야.
진짜?
엄마, 하진 오빠 하다를 맡아. 엄마, 좀.
와, 잘 타네.
엄마, 하진 오빠 하다를 맡아. 아, 아, 그 화장 그거 내 건데 무슨 질서를 안 지켜?
와, 잘 탄다.
자, 이거 거기 그거 진짜 비싼 건데, 그치, 엄마?
응. 자, 우리 이제 저기 가서 이제 차에 트렁크에 넣자.
엄마, 아, 이게 움직이는 거야?
어, 바퀴.
바퀴?
응. 우리 내일 또 올까? 그래. 내일 또 오고 싶은 사람?
차야.
저요.